엽굵 모드를 이용하시는 데 있어서 룬 쪼개기가 헷갈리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룬을 쪼개기 위해서는 폭발 포션을 필드에서 사냥을 해서 얻으셔야 되는데요. 이제 상점에서 더 이상 판매를 하지 않죠. 필드에서 얻을 수 있는 폭발 포션을 구하셔서 큐브에 놓고 돌리시면은 11번 미만은 두 개로 룬을 쪼개실 수가 있습니다. 11번 이상 33번 조드룬 미만은 돌리시면은 한 단계 아래 다운그레이드를 시키실 수가 있고요. 신규로 추가된 34번 이상의 룬들은 폭발 포션으로 다운그레이드를 하실 수가 없겠습니다. 가끔씩 다운그레이드를 시켜야 되는데 룬 쪼개기나 다운그레이드가 안 되시는 분이 있습니다. 그 이유는 폭발 포션의 수량에 문제가 있는 부분인데요. 폭발 포션의 수량이 1-25인 상태에서만 조합이 가능합니다. 수량이 1-25가 아닌 걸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큐브에 놓고 한번 돌리시면 수량이 한 개짜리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분할을 하셔서 다운그레이드 또는 룬 쪼개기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